3월 3일 오버더탑 코멘트 미국은 지금. 안녕하세요. 최근 미국의 주식시장을 포함한 경제와 또 대선을 포함한 정치에 관한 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들을 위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올해 11월에 있을 미국의 대선에 관한 뉴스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듯이 미국 정부의 폐쇄는 있을 수가 없기에 미국의 국회의원들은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일단 9월 30일까지 정부 기관 일부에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지만 여전히 국방부와 국토안전부를 포함한 나머지 정부에는 3월 23일까지 추가 지원이 없으면 폐쇄가 될 가능성이 있지만 이러한 부정적인 뉴스가 나올 때는 여러분들은 쫄지 마시고 전혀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폐쇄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은 예상대로 미시간주에서의 예비선거에서 압승을 하면서 둘의 리턴 매치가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약점도 나타났습니다. 특히 민주당 경선에서는 지지 후보 없음에 기표를 해서 바이든에 대한 반대를 표시한 유권자가 10만 명을 넘어선 13.3%를 기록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원하는 바이든에 대한 무슬림 유권자와 젊은 층 상당수가 반대를 표명한 것입니다. 공화당도 트럼프가 후보가 되는 데는 문제는 없어 보이지만 니키 헤일리 전 대사가 미시간에서도 26.6%를 얻어 반 트럼프의 표심도 여전했습니다. 5일 날로 예정이 된 Super Tuesday를 거치면서 트럼프는 공화당 후보로서의 자리를 확고히 다질 전망입니다. 5일에는 캘리포니아, 버지니아, 매사추세츠를 포함한 15개 주와 미국령 사모아에서 경선을 진행할 것입니다. 이날 민주당과 공화당 모두 경선을 진행해서 30%가 넘는 대의원을 선출할 것입니다. 정치자금의 조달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이 더욱더 많은 자금을 조달하면서 트럼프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반면 트럼프의 법적 문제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는 민사 사기 소송과 명예훼손 사건을 합쳐 모두 5억 4천만 불, 7,514억 원 정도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는 법원의 명령이 내려지면서 더욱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는 법원에 제출한 서류에서 항소를 추진하기 위해 긴급한 상황에서 자본을 조달해야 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은행의 대출도 막혔고 신발부터 셔츠까지 트럼프 굿즈를 팔고 있고 이것은 최근 상당히 어려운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서 그의 부동산 자산까지도 팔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트럼프의 재정 상황이 힘들 것으로 보이며 그의 선거운동은 1월에 모금된 것보다 더 많이 지출을 했고 공화당의 전국위원회의 모금액도 민주당에 비해 떨어지고 있습니다.
2020년 바이든은 트럼프가 모은 7억 7,400만 불, 1조 340억 원 정도에 비해 미국 역사상 처음으로 10억 불, 1조 3,360억 원 정도 이상을 모금한 후보였습니다. 트럼프는 그의 선거의 마지막 몇 주 동안은 현금이 없어지면서 주요 주에서 계획된 광고 지출을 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튼 정확한 금액은 알 수는 없지만 바이든은 현금을 비축하고 있는 반면 트럼프는 예비선거에서 수백만 달러를 지출하고 있고 법적 비용으로 매달 수백만 달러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바이든을 지지하는 단체들은 이미 7억 불, 9,352억 원 정도를 약속을 했는데 이것은 바이든의 경제와 이민 정책에 대한 사람들의 우려를 이기고 지지부진한 대통령의 여론조사 수치를 끌어올리는 데 도움이 되는 광고 및 메시지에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며 최근 블룸버그의 여론조사에 의하면 그는 대통령 선거를 결정할 가능성이 있는 7개의 swing state에서 트럼프를 뒤쫓고 있다고 했습니다. 결국 자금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경남 사천 남해 하동에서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했다가 공천 경선에서 떨어진 한 변호사의 말에 의하면 SNS 메시지 한 번 보내는데 200만 원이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수억이 깨지는 건 문제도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 선거입니다. 또 새로운 여론조사에 따르면 많은 경합주의 유권자들은 바이든을 너무 늙었다고 생각하며 바이든에 비해서 4살이 어린 트럼프를 설문에 참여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너무 위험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인터뷰에서도 바이든은 가자 지구를 우크라이나로 또 틀리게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경제를 간단히 본다면 이미 여러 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했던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대출 전문 회사인 뉴욕 커뮤니티 뱅크콥은 대출의 위험을 추적하는 방법에서 심각한 오류를 발견했으며 그 결과로 CEO가 교체가 되었으며 주가가 25.89% 하락을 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주가는 65.9% 하락을 하고 있으며 작년에도 58.48% 하락을 했습니다. 또한 비슷한 업종의 은행들도 4% 정도씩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또한 미국 주식시장의 활황이 이어지자 20년 만에 미국의 우량 기업들은 채권을 발행하는 것보다 주식을 판매하는 것에 자금을 더 싸게 조달할 수 있게 되었고 경제학자들은 올해 미국의 GDP를 2.1% 상승으로 예상하며 경기 침체의 가능성은 40%까지 떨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시티은행은 S&P 지수가 거품이 아니라면서 매수를 추천하고 있으며 반면 JP모건은 대선도 있고 향후 미국의 인플레가 더 올라갈 수도 있다고 하면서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Fed가 쉽게 금리를 내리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며 달러 또한 강세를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